유명 샌드위치 가게를 갔다가 비위생적인 행동을 목격했다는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 글쓴이 A씨는 주말 오전 프랜차이즈 샌드위치 집을 갔다가 불친절한 알바생들의 태도에 기분이 매우 불쾌했다는데요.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그리고 홀서빙 한 명, 총 세 명이나 되는 알바생 중 그 누구도 A씨에게 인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주문한다고 말하자 그제서야 온 여자 알바생은 결제 때부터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하는 행동을 유심히 지켜봤다가 깜짝 놀랐다는데요. A씨의 결제를 마친 여성 알바생은 곧바로 샌드위치를 만들러 갔는데 문제는 장갑도 끼지 않고 맨손으로 제작했다는 겁니다. 해당 알바생은 매장 관리를 한 손 그대로 빵을 자르고 양상추, 치즈, 햄 등을 만져댔다는데요. 그렇게 비위생적인 행동 후 A씨에게 제품을 건넬 때까지 맨손이었다고 합니다. A씨는 나갈 때도 당연히 인사를 하지 않았다며 다시는 안 가야겠다고 분노했습니다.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매장에는 역시 사장이 상주하고 있어야 한다. 위생장갑은 기본 아닌가? 알바생 손이 세균이 내 입으로 들어간다니 최악. 진정한 수제 샌드위치다 등의 충격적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유명 치킨 프랜차이즈 가맹점에서 촬영된 사진입니다. 지난 십팔 일 연합뉴스에 따르면 지난 삼월 서울에 거주하는 A씨는 비치킨집에 주문한 제품을 찾으러 갔다가 생닭이 바닥에 널브러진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A씨는 입에 들어갈 닭들이 더러운 매장 바닥에 비닐만 깐 상태로 방치되고 무감각한 직원들이 양념하고 튀기고 오가는 모습을 보게 됐다며 본사 차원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비치킨 본사는 국내 상위권 치킨 프랜차이즈로 알려졌습니다. 본사 측은 A씨에게 치킨 쿠폰 열 장과 현금을 지급하는 한편 해당 매장에 영업정지 삼 일과 특별교육 이 일 등을 명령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해당 매장은 비위생 실태가 알려지면서 영업이 어렵게 됐고 현재 매물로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씨의 게시글은 현재 삭제된 상태입니다. 비치킨 측은 이번 일로 고객 여러분과 치킨 매장을 운영하는 점주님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송구하다. 고객에게 조치사항을 설명해드렸고 문제점을 시정할 기회를 주신 데 대한 고마움의 뜻으로 소액의 성의를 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프랜차이즈 본사로부터 생닭을 주문받아 냉장고로 옮겨넣는 과정에 잠시 바닥에 놔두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다면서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위생관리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